다인 씨 바빠요? 제가 첫 차로 좀 차를 구매하려고 하는데.
다인 씨, 저 차 좀 추천해 주세요.
네? 차 새로 살 건데. 다인 씨?
왜요? 차 추천해드려요?
알아두면 쓸데있는 신비로운 차상식. 안녕하세요, 다인입니다. 제가 자동차 회사를 다녔고 또 지금도 관련 일을 하다 보니 여기저기서 이런 고민 상담 정말 많이 받는데요. 앞선 고민들처럼 사회초년생 분들도 차를 사고 싶은 이유가 조금씩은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도심 출퇴근용, 장거리 출퇴근용, 그리고 주말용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분류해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는 꼭 들어가야 하는 옵션을 선택한 대략적인 가격 설정까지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일단 자동차의 종류가 정말 많잖아요. 객관화된 수치로 정보를 드리겠지만 살짝은 저의 주관적인 의견이 들어갈 수밖에 없었다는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산은 이십 대 사회초년생분들의 평균 연봉을 검색해봤더니 이삼천만 원대더라고요. 차를 구입할 때는 연봉을 넘어서는 안 된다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공통적으로 이천만 원대로 준비를 했습니다. 인생 첫 차니까 운전도 미숙하고 차량 관리도 어렵잖아요. 그래서 안전성을 가장 높은 우선순위에 뒀고요. 또 에이에스나 주기적인 관리 편하게 받으시라고 경차와 외제차는 제외를 시켰고요. 인프라적인 면에서도 전기차는 제외를 시켰습니다. 첫 번째는 도심 출퇴근용입니다. 도심에 살고 있지만 대중교통 노선이나 배차가 너무 애매해서 억울할 정도로 출퇴근 시간이 오래 걸리시는 분들 혹은 도심 내에서 이동이 조금 많으신 분들에게 제가 추천드릴 차는요. 현대자동차의 소형 에스유브이 베뉴와 코나입니다. 일단 도심은 주차 공간이 적고 매우 좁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주차가 미숙하실 거예요. 베뉴는 소형 에스유브이 중에 가장 작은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베뉴 자체가 혼자 사는 사람, 첫차 컨셉으로 등장한 모델인 만큼 작지만 안전 보조 시스템이 굉장히 잘 갖춰져 있고요. 또 디자인도 전체적으로 각지게 나와서 생각한 것보다 훨씬 커 보입니다. 코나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 갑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소형 에스유브이 중에 연비도 좋고 승차감도 좋고 토크 출력과 같은 주행 성능도 좋은 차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 주변 코나 차주분들은 하나같이 만족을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는 장거리 출퇴근용인데요. 두 도시를 산다라고 말하는 장거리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 중요한 요소는 뭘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높은 우선순위는 연비, 그리고 고속도로 이용 많이 하실 테니까 주행 보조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제가 추천해드릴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준중형 세단 아반떼와 기아의 소형 에스유브이 니로입니다. 아반떼는 가장 무난하면서도 대체할 수 없는 차량입니다. 실제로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판매된 국산차로 증명을 했고요. 가장 많이 비교되는 케이 쓰리와는 연비에서 더 좋았기 때문에 아반떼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니로는 하이브리드 차여서 가격은 조금 더 나가지만 연비가 아주 강력합니다. 친환경 차이니만큼 세금 혜택, 또 여러 가지 할인 혜택이 주어져 있고요. 또 제가 트림 옵션을 선택할 때 가장 혼란이 없었던 명쾌한 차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차량 자체에 자신이 있다는 거겠죠. 세 번째는 주말용 차량인데요. 평일에 열심히 일하고 주말에 근교 여행 다니시거나 또 요즘에는 캠핑 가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요소는 아무래도 공간적인 측면이 아닐까 싶어요. 특히 트렁크 공간. 그리고 여기저기 이동을 좀 하셔야 하니까 아무래도 연비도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소형 에스유브이 셀토스와 쌍용자동차의 티볼리 에어입니다. 셀토스는 트렁크 공간이 사백구십팔 리터로 넓은 편에 속하고요. 차량 크기 자체가 한 차급 위인 스포티지 투싼과 거의 비슷한 수준인데다가 디자인까지 예뻐서 소형 에스유브이 베스트셀러를 몇 년째 유지하고 있습니다. 티볼리 에어는 기존 모델에다가 트렁크 공간 뒷부분만 길게 제작한 모델인데요. 그래서 무려 트렁크 공간이 칠백이십 리터라고 합니다. 에너지 등급 삼 등급으로 초저공해 차량으로 구분이 돼서 여러 가지 할인 혜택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사회 초년생분들에게는 가성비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앞서 추천드린 차량으로 꼭 들어가야 하는 옵션을 선택한 대략적인 가격 설정 해드릴게요. 운전 초보분들에게 필수인 지능형 안전보조 기술들, 예를 들어 전후 측방 충돌 방지 보조, 안전 하차 경고, 차로 이탈 방지 보조 등등, 그리고 후진 혹은 주차할 때 필수인 후방 카메라, 추운 날을 대비한 운전석 열선 시트. 그런데 일 열, 이 열 모두 넣진 못했어요. 또 더 먼 시야를 확보하고 방전될 가능성이 적은 엘이디 램프류, 편하게 시동을 켜고 끌 수 있는 버튼 시동 스마트키, 대기시간 줄이면서 편하게 결제할 수 있는 하이패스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도심 출퇴근용 추천 차량의 가격은요. 베뉴는 모던 트림의 현대 스마트 센스, 드라이빙 플러스, 모던 초이스 투, 멀티미디어 라이트 플러스 선택해서 총 이천백십일만 원이고요. 코나는 모던 트림의 터보 엔진 업그레이드, 내비게이션 원, 현대 스마트센스 투, 스타일 투 추가해서 총 이천육백삼십오만 원입니다. 그럼 장거리 출퇴근용 추천 차량의 가격은요? 아반떼는 모던 트림에 하이패스 시스템, 인포테인먼트 내비 투, 현대 스마트센스 원, 익스테리어 디자인 투 선택해서 총 이천이백육십팔만 원이고요. 니로는 프레스티지 트림에 드라이브 와이즈, 하이패스 시스템 추가해서 총 이천칠백사십삼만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말용 추천 차량의 가격은요. 셀토스는 시그니처 트림에 드라이브 와이즈, 여행용이니까 썬루프까지 인심 써서 총 이천육백구만 원이고요. 티볼리 에어는 에이 쓰리 트림에 스마트 미러링, 스타일, 하이패스, 딥 컨트롤 추가해서 총 이천사백십일만 원입니다. 여기에 자신만의 기호에 따라서 옵션을 추가하거나 빼고 또 할인까지 받게 된다면 약간의 변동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내 인생 첫 차! 선택하기 참 어려우시죠? 오랜 시간 함께할 자동차이니만큼 용도가 무엇인지, 예산은 얼마인지, 또 내가 유지할 수 있을지 등등 여러 가지 충분한 고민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으로 조금이나마 꼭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인씨.
왜요? 차 추천해드려요? <laughs> 저게 왜 웃어?
아니, 이래야 이게 더 자연스럽잖아, 웃는 게.